이런 것도 이제 여기 와서 직접 촬영하기도 하고. 음, 썸네일로 올라오고 있어요.
너 브이로그 찍으려고 머리 한 거야?
어, 아니 그건 아니야. <laughs>
회사 생활은 어떠신가요?
아, 그런 말 하지 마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이랜드월드 뉴발란스 브랜드에서 온라인 엠디 직무를 맡고 있는 김현진입니다. 이랜드 가산사옥에 도착을 했습니다. 저희 회사는 일곱 시 전에 가면 조식을 줘서 지금 조식을 먹으려고 합니다. 어, 이랜드 내에서 온라인 엠디는 좀 플랫폼을 담당하시는 이제 이랜드몰의 온라인 엠디 분들이랑 이제 브랜드에 이제 속해 있는 엠디 분들이 계신데, 저는 브랜드에 속해 있는 뉴발란스 엠디이고요. 뉴발란스 자체가 이제 외부몰을 많이 사용하지 않다 보니까 저는 공홈을 어, 주로 담당하는 온라인 엠디입니다.
음,
어, 제가 주로 하는 업무는 이제 온라인 촬영하기 위한 샘플을 관리하고 매출 데이터를 보고, 그리고 데이터를 통해서 고객 데이터 분석을 하고, 그리고 온라인 기획전을 만들기도 하고, 온라인 전용 상품도 이제 따로 저희 팀에서 기획을 해서 이제 판매를 하는 것으로 이제 알고 있습니다.
음, 음,
한마디로 조금 정의를 하면은 유관부서와의 커뮤니케이션을 바탕으로 다양한 의견을 뉴발란스 공홈에 반영하는 업무를 하고 이제 매출을 관리하기 위해서 기획하는 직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매일 하는 업무는 이제 매출 데이터를 항상 데일리로 보는 거를 이제 기본 업무로 하고 있고, 요즘에는 또 구글 애널리틱스가 좀 많이 강조가 되고 있기 때문에 지에이 데이터도 되게 많이 보는 편입니다.
음.
저의 주 업무는 샘플 관리입니다. 샘플을 촬영하기 위해서 샘플을 물류에서 받고 또 광고 촬영팀에 또 요청드리기도 하고, 어, 그거 바탕으로 이제 기획전을 구성하기도 하는 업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샘플실은 약간 이런 느낌으로 되어 있는데, 약간 샘플실이라고는 창, 창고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창고에서 여기서 코디 짜고 이제 착장 어떤 거 할지 이제 스타일리스트 분이 직접 짜주시거든요. 그 위아래 세트를 어떻게 구성하실지 신발까지 해주시기도 하고, 근데 만약에 저희가 뭐 조금 의견이 있다 하면은 촬영 현장 가서 직접 혹시 이 상품을, 이 상품이 재고가 많은데 <laughs> 이 상품으로 착장을 변경해도 될지 여쭤보고 바꾸기도 하고 뭐 그런 식으로 진행하기도 합니다. 신상입니다. 다 신상이고 이제 곧 오픈할 거나 아니면 오픈되었는데 리뉴얼 되는 거나 이미 오픈되어 있는데 기획전에 좀 추가 촬영이 필요해서 좀 연출 컷이 필요한 상품들, 그런 상품들을 이제 추가로 요청드려서 샘플을 보관하고 이제 그걸 모델분들이나 아니면은 누끼로 이제 까따서 촬영을 하는, 네, 제가 촬영하지는 않고요. 광고팀에서 전문가분이 촬영을 해주십니다. 신발 같은 것도 여기 이런 데 다 요번에 나온 오삼공 블랙 컬러인데 컬러팩 이게 요번에 잘 팔렸거든요. 이런 것도 이제 여기 와서 직접 촬영하기도 하고, 이런, 이런 상품의 연출 컷은 보통 마케팅팀에서 그 직접 나가셔서 스튜디오에서 촬영을 하기도 합니다. 조금 에셋이 되게 화려한 것들은 마케팅팀에서 많이 촬영을 해주시고, 여기 안에서는 조금 기본적인 온라인 썸네일 같은 거를 위주로 온라인 팀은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고, 어, 여기 광고팀이 따로 계셔가지고 광고팀 팀장님께서 직접 기획하시고 촬영을 하지, 해주시기도 합니다.
음. 아.
이번에 에스씨 엘리트 같은 경우는 여기 안에서 촬영을 하기도 했고요.
음. 샘플 관리하시면서 제일 탐났던 제품 같은 거 있으신가요?
탐났던 제품이요?
아, 이거 이대로 집에 가져가고 싶은데 이런.
아, 어, 구구공 제품들. 아, 구구이. 네, 구구이도 있습니다. 네, 구구이 같은 것들 이제 사실 구하기가 힘든데 여기에는 이제 제 사이즈도 있어서 탐나긴 하지만 네, 촬영 샘플이니. 네.
신어는 보셨나요?
네.
몰래?
아, 못 신어봤습니다.
<laughs>
또 신어 보셔야 되기 때문에 제가 또 함부로 신을 수 없어서 샘플은 또 철저하게 장부로 관리하고 있어서 이게 맘대로 막 이렇게 할 수 있는 곳이 아니어서 한마디로 이미 촬영이 완료돼서 아마 이런 거는 업로드가 됐을 거예요.
음.
이런 것들도 이게 Run Your Way 아마 그 상품인 것 같은데, 여기 Run Your Way 요번에 강조하고 있는 뉴발란스 캠페인입니다. 이제 초보 러너분들도 그냥 생각 말고 달리라 하는 Run Your Way 캠페인입니다. 저희 상반기 핵심 캠페인이어서 그런 기획전에 이제 기획 상품으로 나온 이제 의류입니다. 이거죠. 저는 이제 그 샘플을 가져오기 위해서 뭐 온라인 창고에서 이제 보내달라 한다거나 아니면 이런 샘플이 필요하니까 지금 이거 보내달라고 한다거나 뭐 그런 식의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동기들과 점심을 먹으러 왔습니다. 앞에 동기 두 명이 있는데 부끄럽다고 안 나온다 하네요. 일단은 자연스럽게 찍어놓으면
진짜 안, 자- 안 자연스러웠던 거 알지? 방금. 너 브이로그 찍으려고 머리 한 거야?
어, 아니 그건 아니야. <laughs> 아니 그건 아니야.
회사 생활은 어떠신가요?
아, 그런 말 하지 마세요. <laughs> 지금 그 샘플 온라인 샘플 썸네일 촬영 모델 컷 지금 촬영 진행하고 있는데 어, 해당 스튜디오 한번 방문해 보려고 합니다. 네, 여기는 그 온라인 썸네일에 올라오는 이제 모델분들 촬영하고 있는 스튜디오고요. 어, 스튜디오 지금 촬영하고 있는데 구경 겸 소개해드리려고 와봤습니다. 네, 저희 그 에이엠 도와 촬영 도와주시는 에이엠디 분이시고요. 스타일리스트 분입니다.
아.
착장인데 착장에 맞게 이제 스타일리스트 분이 착장을 진행해주시고 이렇게 신발까지 select을 해주십니다. 어, 오늘 모델분은 저희 저쪽에 계신데 여기 잘생기신 모델분이 뉴발란스 퍼포먼스랑 라이프스타일 구두를 착용해서 이제 상품 썸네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디테일 컷 촬영을 진행을 하고 있고 상품에 맞게끔 모델분이 디렉팅을 따라서 포즈를 잘 취해주고 계십니다. 이제 착장을 또 갈아입으신 것 같아서 이따 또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화 자체가 이제 조금 스포츠 쪽에 치우쳐 있다 보니까 어, 일단 복장 자체가 프리합니다.
음, 음,
네, 레깅스를 입고 오시는 분, 뭐 모자를 쓰고 오시는 분, 뭐 정말 반바지를 입고 오시는 분, 진짜 정말 다양한 데일리 웨어를 많이들 입으시고, 개인적으로 되게 선호하는 장점은 이제 업무 시간에, 그러니까 월요일 십육 시마다 먼데이 러닝 클럽이라 해가지고 안양천을 뛰는 그 문화가 있거든요.
음, 음,
그거는 브랜드가 러닝 브랜드다 보니까 어, 헤리티지도 유지하고, 그리고 저희가 몸소 체험하면서 그런 그 사용자 후기라고 해야 되나요? 저희가 뉴발란스 운동화를 신고 뉴발란스 옷을 입고 그 뛰면서 느꼈던 것들을 이제 서로 서로 피드백하고 이런 자리가 있어서 러닝을 좋아하는 저로서는 제일 최고의 복지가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상품도 있어가지고 팀 단위로 이제 단합을 잘 하고, 그리고 잘 참석을 해주신, 그러니까 올 참석을 해주신 분들한테는 어, 따로 뉴발란스 마일리지가 한 삼십만 원 정도 가는 걸로 알고 있고, 그리고 또 팀 단위로도 이제 매주 다 참여하면 먹을 수 있는 혜택이 있거나 뭐 이런 식으로 독려를 하기 위해, 참여 독려를 하기 위해 엠알씨도 잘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지금은 뉴발란스 엠알씨를 뛰러 안양천에 나왔습니다. 저희 팀원들과 같이 엠알씨를 뛰고 있습니다. 저는 선택의 폭이 많다라는 점이 이랜드월드에 지원한 계기였던 것 같습니다.
음,
진짜 다양한 브랜드가 있기 때문에 제가 생각하기에 저를 조금 좋게 봐주셨던 부분이라고 생각하면은 성실함? 러닝을 좋아하다 보니까 매일매일 달리기를 하고 그런 부분이 좀 어필이 됐지 않았나?
음, 음,
그 데이터 분석 역량, 역량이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구글 애널리틱스를 저희 브랜드 내에서도 엄청 강조를 하고 계세요.
음,
구글 애널리틱스를 잘 분석하고, 그리고 그걸로 자기가 원하는 데이터를 도출해낼 수 있는 사람이라면, 특히 그 데이터 안에서도 요즘에 또 화두가 되는 고객 데이터를 잘 어떻게 인사이트를 도출하냐, 그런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음, 음.
갑자기 동기를 만나시다니.
네, 갑자기 동기를 만나서 동기 브이로그 출연하고 싶다 해가지고 자기소개 한 번만.
자기소개? 안녕하세요. 뉴발란스 홈세이팅 영업 김생우입니다.
안녕하십니까. <laughs> 갑자기 나와가지고.
아니, 뭐 하고 있던 중이시죠?
아, 이거 지금 서류 발송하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어가지고.
네. 아, wholesale 팀은 뭐 하시는
아, wholesale 팀은 이제 리테일 매장과 다르게 저희가 이제 판매하고 있는 에이비씨 마트라든지 그런 곳들에다가 저희 신발을 이제 기한에 맞춰가지고 이제 납품하고 이제 그렇게 관리하고 그런 거 하는 게 wholesale 팀입니다.
영업이시잖아요.
네, 맞습니다.
영업 하시는 게 어떠세요?
아, 근데 이게 영업이라는 게 사실 이제 사람들을 만나고 소통하는 거여가지고 이제 처음에는 조금 걱정스러운 마음도 있었는데 이제 뭐든 조금 제가 하는 일이 일에 대해서 확신을 갖고 일하다 보니까 좀 요즘에는 재밌고 할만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뉴발란스 엠디의 하루를 보여드렸는데요. 모두 사옥에서 뵙길 바라겠습니다. 성장하고 싶으신 모든 분들 그리고 어, 주체적으로 무언가를 하고 싶은 지원자분들은 꼭 이랜드월드 패션에 지원하셔서 꿈을 이뤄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화이팅!